케이옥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케이옥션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상승세가 제법 나왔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강세 흐름이 나올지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에 제가 이 케이옥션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케이옥션은 STO 관련된 종목이지요. 그래서 최근 STO 이슈로 인해서 어, 상승세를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 상승을 보여줄 때는 이렇게 윗꼬리가 보이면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자, 이는 이제 물린 사람이 이제 좀 많이 있고, 지금 이 케이옥션이라는 종목 자체가 약간 이제 윗꼬리가 좀 많이 있는 그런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올랐다가 빠지고 그런 모습이 나타났는데, 자, 그러나 꾸역꾸역 이제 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나 이 차 상승 때는 자, 그런 거 없이 단번에 상한가를 가면서 이전과 다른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조정이 나타나는 자, 그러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반등 시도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여기서 이제 반등이 계속해서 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빠진 그런 상황에서 어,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이때 당시에도 STO 관련된 이슈가 있었는데 이때는 정말 강했거든요. 근데 지금 비교하자면은 더 약하죠. 그래서 어, 재논의 법안, 어, 법안이 재논의되고 있고, 이번에는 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예, 추가적인 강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는 그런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케이옥션을 이제 다시 한번 어, 주목을 해볼 만한 자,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해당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최근에 주가가 좀 부진하지만 에스티오와 관련된 어, 이슈가 될 만한 뉴스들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테사라는 이런 기업에서 STO 시장 활성화에 나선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죠. 그래서 부산 디지털 거래소와 아, 협약을 받은 내용도 있습니다. 자, 은행권에서도 STO 사업을 확장을 하려고 하는 어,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뭐 부정적인 뉴스도 있지만 저런 것들은 어, 뭐 무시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좋은 것만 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다른 나라에서 STO 관련된 에, 사업을 하는 것도 이제 내용이 나와 있고, 어, 뭐 여러 가지 STO 관련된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가장 중요한 모멘텀은 이 법제화예요. 법제화. 그래서 맨 처음 상승할 때 이 법제화에 나선다, 다시 재논의하겠다라는 내용 때문에 예, 상승이 나선 거고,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 재논의가 본격적으로 됐을 때 또 한 번 강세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나온 게 없거든요. 그래서 재논의하겠다라고 했으니까는 이제 논의가 돼야죠. 그 논의가 된다라는 것 자체가 강한 모멘텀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저런 뉴스보다는 이 정치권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슈가 훨씬 더 큰 파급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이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어, 지지 가능성이 이제 높은 영역이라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어, 재차 강세 의견, 강세 흐름이 예, 나오지 않을까, 아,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어, 케이옥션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